안녕하세요. 수이코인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수이코인이 빨간색 선 위에서 횡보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삼천구백오십 원에서 지지를 잘 받고 이 가격 위에서 지금 가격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때 저점이 어느 정도 확정이 됐으니까 지금은 추세가 전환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이게 빨간색 선 아래로 다시 한번 내려간다고 하면은 수이코인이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는 맞아요. 그런데 이 빨간색 선을 계속해서 지켜주려는 지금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수이코인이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위로 상승을 보여줄 수 있겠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수이코인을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수이코인이 상승을 보여주려면 어떤 움직임을 보여줘야 되는지 이거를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오 퍼센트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코박 토큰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먹고 매도를 했는데, 제가 이 코박 토큰을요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렸어요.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칠월 칠일 코박 토큰 그리고 매수가하고 목표가까지 문자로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이 왼쪽에 이 계좌 영상은 코박 토큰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 녹화 영상에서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아홉 시 전에 문자 한번 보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홉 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삼 분이면 돼요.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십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이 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뭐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시드가 저보다 많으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 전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한 달만 지나도요 이십억 가까이 찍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한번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가 되자마자 코박 토큰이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시간 만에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제 채널이 학고 채널일 때 여러분들이 꼭 좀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오르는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 찾느라 사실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실제로 문자 보시면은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종목 추천드리는 거 보이실 거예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추천을 안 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맞죠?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유월 이일 오전 열 시예요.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익코인으로 돌아와서요. 일단 차트를 좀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지금 이 빨간색 선에서 지지를 잘 받고 있는 모습이죠. 원래는 여기 검은색 선까지 삼천칠백육십 원까지는 조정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 그래도 이 빨간색 선이 어느 정도 지지의 역할을 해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유지시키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일봉상에서는 이따가 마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한 시간 봉에서 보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검은색 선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이 검은색 선이 사백 일 선이기 때문에 이 선 위에 있어야 상승 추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캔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걸 보면은 이 검은색 선에서 잘 지지받고 반등을 계속해서 보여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검은색 선이 삼천구백사십 원에 있는데 일봉상 빨간색 선이 있는 가격대에 같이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지지의 힘이 더 세다. 그래서 빨간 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거고, 지금 이동평균선 이십 일과 육십 일에 이 빨간색 선, 노란색 선이 있잖아요. 이 선이 지금 응축이 되어 있는데 조만간 발산의 과정으로 흘러가면서 이 수이코인이 큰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전에도 이 검은색 선을 뚫고 아래로 떨어졌을 때 이 초록색 선에서 지지를 잘 받고 반등을 보여줬어요. 그렇다는 거는 이 수이코인이 어느 정도 이런 걸 잘 지켜주면서 상승시키려는 의지가 좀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지금은 사실 거래량이 많이 죽었기 때문에 뭐 시원한 상승은 힘들더라도 이런 매물대까지는 어느 정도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사천백 원까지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된다. 제가 이전에도 사천백 원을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올라갔을 때 말씀을 드리고 눌림목에서 물량을 한번 다시 잡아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의 가격도 사실 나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빨간 선 위에서 지금 잘 안착해주는 모습을 보여준 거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에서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일단은 사천백 원 부근에서는 물량을 한번 덜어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천백 원에 또 이 검은색 선이 있어요. 네 시간 봉에서 이 검은색 선이 여기 있다는 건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었죠. 추세를 결정짓는 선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선이다. 그만큼 저항이 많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번에 상승을 보여줬을 때 사천백 원 부근에서는 여러분들이 물량을 덜어내면서 이런 하락을 좀 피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시 일봉으로 돌아가서 보게 되면요. 지금의 가격부터 사실 사천백 원까지 그렇게 뭐 수익률이 높진 않습니다. 삼 퍼센트 정도 되는 수익률인데 거래량이 지금 낮아지고 있는 중에 이런 수익률도 사실 나쁘진 않은 수익률은 맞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들이 지금 큰 상승을 보여주기가 힘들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신규 자금이 알트코인들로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홉 시에 급반등하는 코인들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코인들은 사실 상승을 보여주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수익률도 지금은 괜찮은 수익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쨌든 지금 구간이 사실 수익률 자체가 많이 나오는 구간은 아니에요. 수익률 자체가 지금 큰 구간은 아니기 때문에 수익률이 큰 구간이 되려면은 적어도 이 사천백 원 위로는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사천삼백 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고 그 위로 사천육백 원까지 이렇게 큰 구간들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 구간이 좋지 않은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은 삼 퍼센트 정도로 여러분들이 좀 만족을 하셔야 되지 않나 뭐 이렇게 보고 있고, 뭐 어쨌든 지금은 빨간색 선에서 잘 안착을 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리고 사천백 원에서 네 시간 봉상 검은색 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저항을 한번 받고 조정이 나올 거니까 여기서는 물량을 한번 덜어내시고 조정을 받았을 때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아 가보자. 그래서 삼 퍼센트 정도 되는 작은 수익률이지만 이거를 좀 복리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수익을 좀 굴려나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 대응 꼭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서 복리로 이제 수익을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저는 수이코인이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다고 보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날아가도 이상하지 않을 차트기는 하거든요. 근데 뭐 어쨌든 지금은 거래량도 없고 신규 자금도 다 죽었기 때문에 시원한 상승은 좀 힘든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이라도 관점이 달라지면 여러분들한테 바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일단은 제가 오늘 이 말씀드린 대응만 여러분들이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